네이버 그리고 카카오 세 개를 키고 왔는데 평창동 이렇게 위에 있었나? 이상하네. 조용하네요. 좋네요. 택시비 구천육백 원 나왔네. 돈이 아깝다. 그러면서 국수를 먹기 시작했죠. 때가 왔어는 때가 왔어는 이야. 네, 안녕하세요. 피터팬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네 시 삼십 분이고요. 근처에서 탁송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집에서 이게 잡기가 쉽지 않네요. 저는 나와야 좀 잡나 싶기도 하고, 일단 좀 장거리 좀 내려가는 것도 좀 타고 싶은데 콜이 잘 안 보입니다. 제 뭐 스킬이 부족한 건지 기회를 또 봐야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가까운데 광교? 광교 쪽 탁송 하나 잡았고요. 매출 이만 오천 원, 수익 이만 원 되겠습니다. 제가 자주 가는 탁송 술지인데 여기서 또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익 이십만 원 정도 목표로 하고요. 뭐 더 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 정도는 해야 되겠죠. 네, 그 정도는 할 수 있게 한번 마련해보고 한 시 전에 마무리하는 거까지 한번 최대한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거리는 지금 한 이십 분가량 소요될 것 같고요. 에스엠 파이브인가요? 그렇습니다. 음, 톨비, 톨비가 저는 좀 고민이 되긴 하네요. 지금 한 십 분 정도의 천 원 차이. 댓글 들어보면은 뭐 톨비를, 톨비랑 시간이랑 바꾸기는 좀 어렵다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 시간이 뭐 그렇다고 십 분 만에 뭐 엄청 잡히겠나 생각도 들어가지고 좀 고민이 되기는 합니다. 뭐 그래도 일단 빨리 잡아야 시, 시간을 십 분이라 벌면서 더 기회를 잡으니까 일단은 최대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광교에서 시작해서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네요. 어, 이제 차가 밀리기 시작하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서 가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매출 조금 잘 나온 영상 올렸다가 이 인 일 조 올린가 또 바로 또 비난의 댓글이 올라오던데 어쩔 수 없네요. 예. 댓글 히스토리 보면은 항상 악플 같은 느낌 다시는 분들이 계속 악플 같은 느낌을 다시더라고요. 뭐 박대리 기사님 이런 분들이 워낙 뭐 사실 처음부터 계속 응원해 주시고 뭐 부족한 거 있음에도 해주셔서 감사한데, 사람마다 그 성향이 있나 봅니다. 뭐 저도 저 성향이 있겠죠. 저도 막 이렇게 엄청 밝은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다른 유튜버 분들 보면은 또 성격 좋은 분들도 많아 보이고, 그래서 좀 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대단하다, 나는 그렇게 잘 안 되는데, 이런 생각도 들고요. 저는 또 가끔 말을 또 되게 차갑게 하는 편이고 그래, 그렇기는 합니다. 요즘은 이일 일조랑 뚜벅이랑 좀 반반씩 하고 있습니다. 제가 혼자 하는 게 사실은 더 늘거든요. 더 늘어서 혼자 하고 싶은데 콜 완료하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톨게이트 지났는데 지금 현금 내려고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근데 거기도 하이패스가 겸용으로 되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거기가 이제 들어오자마자 그게 처리가 돼버린 거예요. 현금을 내러 들어왔는데 갑자기 하이패스가 돼버리고, 그래서 하이패스를 물을 수가 없대요, 결제된 거를. 그래서 도착해가지고 사정 말씀드려서 천칠백 원 현금으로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탁송 맨날 하시는 분들은 뭘 실수 안 하실 것 같은데, 뭐 저 같은 경우에 여기 지금 하이패스 있는, 있는데 저와 같은 케이스가 생기지 않으실 수 있도록 좀 주의하시길 바라고요.
일단 착지에 그 공업사한테 얘기를 해놔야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 콜 다시 완료해 보도록 하지요. 아, 방금 다섯 시 조금 넘어서 콜 마무리했고요. 예, 해당 톨비는 그냥 사장님이 신경 쓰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일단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빨리 오고 돈도 적게 들고 일단 좋은데 다음에는 실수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럼 그래서 지금 도착지를 찾는 순간에 지금 콜이 하나 떠서, 대리 콜이 하나 떠서 일단 잡았고요. 이게 이동 광교역 쪽에서 잡았고 우만동 가는 콜입니다. 수익 만 사천사백 원입니다. 예, 다섯 시 삼십오 분이고요. 지금 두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우만동이고요. 일단 뭐 콜은 되게 뭐 짧기는 했는데 원래 팔 분 거리 콜이었는데 뭐 십이 분 거리로 위치를 잘못 잡으셨더라고요. 그리고는 매너가 좀 너무 별로여서 본인 여자친구한테만 예쁘게 얘기하고, 제가 당신 기사는 아닌데 <laughs> 위치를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든지, 그러면 제대로 얘기 안 됐으면 친절하게 좀 알려주든지, 그럼 내가 들어간 걸 가만히 놔두든지, 본인이 알려주겠다고 했으면 제대로 알려주든지. 그럼 계속 전화 통화를 붙잡고 있으니까 지금 시간을 오 분을 더 허비했는데, 이게 뭐 시간이 뭐 많이 허비하고 적게 허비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기본 예의죠. 별것도 아닌데 좀 화가 납니다. 아무튼 여기서도 다음 콜 한번 잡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왠지 이상하게 콜이 나올 것 같은 느낌, 적인 느낌이 떠오르고 있고요. 하남 콜이 지나갔습니다. 뭐 금액도 못 보고 그냥 날아갔는데, 이거는 제가 콜 잡기 전이라서 어쩔 수 없었고 주는 대로 잡아야 되는 시간대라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어떻게 됐건 뜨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섯 시 사십육 분이고요. 지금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세 번째 콜은 어, 맞춤 콜이고요. 우만일동 월드컵 경기장 앞에서 화성시 반월동 가는 콜이고요. 수익은 이만 팔백 원입니다. 예, 세 번째 콜 지금 일 점 구 킬로미터여가지고 버스 타고 갈 것 같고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가량 걸릴 것 같습니다. 예, 세 번째 콜 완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섯 시 삼십오 분이고요. 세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여기 영통이랑 좀 가까운 신영통이라 불리는 반월동으로 왔고요. 차가 좀 밀려가지고 뭐 거의 삼십오 분 걸린다고 했는데, 제가 티맵, 네이버 그리고 카카오 세 개를 키고 왔는데 어, 네이버 승입니다. 요 라인은 네이버 승을 했고 시간 삼십 분 정도에 마무리했고요. 어, 여기서 가까운 데가 뭐 영통 아니면은 망포 이런 쪽으로 좀 나가보면서 콜을 잡아야겠습니다. 시간을 최대한 끊기는 시간을 줄이고, 예, 서서히 올라가면서 중간 상황을 봐서 서울 쪽으로 가는 콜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 뵐게요. 예, 일곱 시 십이 분이고요. 지금 영통역에 왔습니다. 영통역 오는 버스 타고 오는 길에 맞춤 콜 잡았고 광주 초월 가는 콜이고요. 수익은 삼만 이천 원이고요. 예, 시간이 좀 걸리기는 하는데 가서 빨리 나오는 게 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일단 요거 네 번째 콜 완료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덟 시입니다. 초월 왔고요. 몇 번 와본 곳이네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뭐 좀 콜이 있기도 하던데 뭐 그 밑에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이 동네에서 천천히 광주 시내 쪽으로 한번 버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제 피크에 다가온 시간에 스타팅 포인트가 별로 안 좋은데 일단은 뭐 여기서만 잘 잡으면 되죠. 자, 뵐게요. 예, 여덟 시 삼십 분 다 됐고요. 어, 지금 광주 터미널 쪽으로 왔습니다. 그 음식점에서 콜이 나왔는데 그 거리가 멀어서 이게 뭐 택시 타고 가야 되나 하는 정도 거리였는데 알고 보니까 킥보드가 가는 곳이더라고요. 완전 안 가게 생겼는데 가서 아, 나중에 보고는 좀, 좀 후회했습니다. 킥보드 탔으면은 뭐 조금 빠져도 갈만 했는데 판단 미스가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송파 가는 콜도 하나 떴었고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나오는 시간이 또 걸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타고 나오는 게 좋은데 그런 게 좀 거리감 있는 곳에서 조금 나오고, 그리고 제가 또 버스를 타자마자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치면서 조금 어렵게 됐는데, 네, 다음 콜 여기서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혼란과 주주분들의 우려에 대해서는 최대한 겸허한 마음으로.
예, 아홉 시 콜이 잡았는데 사당 가는 거 일단 제가 지체를 하기 싫어가지고 잡았습니다. 아까 차라리 제 거열을 잡을 걸 그랬나봐요. 지금 사당 가는 거 잡았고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번 콜 로지 콜이고요. 빨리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 오십 분이고요. 지금 다섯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여기 남산역 쪽 위쪽이고요. 어, 얼른 일단은 이수역까지 내려가가지고 콜 빨리 보고 다음 콜 빨리 빨리 좀 해봐야겠습니다. 조금 꼬였는데 시간 좀 죽인 게 좀 상당히 좀 흠이고요. 네, 남은 시간이라도 열심히 해가지고 이십 좀 쉽지 않아졌지만 이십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 뵐게요. 네, 열 시 십 분이고요. 지금 여섯 번째 콜 잡았고요. 네, 이수역에서 내곡동, 금곡동 경유해서 이매동 가는 콜입니다. 사만 천육백 원 수익인데 뭐 이게 경유가 포함해서 한 오십 분가량 걸릴 것 같다고 하는데 지금 콜을 너무 오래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일단 잡았고요. 뭐 무조건 착지가 분당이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빨리 돌면은 조금 빨라질 수도 있겠죠. 네, 아무튼 사오십 분 생각하고 잡았고요. 요 콜 완료하고 다음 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행 한 사십이 분 정도 했고요. 예, 사만 천육백 원 수익이라 조금 빨리 잘 왔습니다. 예, 여기서는 야탑이 좀 가까워서 야탑 쪽으로 가면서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예, 열한 시 이십 분이고요. 지금 야탑역입니다. 콜이 많지는 않은 편 같고요. 원하는 지역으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상현동 이런 데로 갈 수는 있는데 제가 다음 연계를 하면서 좀 빠르게 타고 복귀까지 생각을 했을 때 저는 강남 분당 요선에서 좀 보려고 하고요. 아니면 아예 장거리 콜 뭐 단가 높은 거 이런 걸 봐야 되는데 뭐 송도가 아까 사만 이천 원 떴는데 안 잡았습니다. 송도 가면은 이제 나오는 게 상당히 어렵고요. 뭐 될 수야 있지만은 그래서 좀 신중히 잘, 잘 잡아보고요. 잡히는 대로 뵙겠습니다. 열한 시 삼십 분이고요. 어, 종로구 평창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수익 삼만 이천 원이고요. 삼십 분 좀 넘게 걸리긴 한데 일단 가서 어떻게든 조금씩 내려와서 강남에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평창동 안 가봐가지고 좀 자신이 없는데 일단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이거 찾아봤는데 설마 했는데 완전 오지에 가까운데요. 여기 내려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평창동 이렇게 위에 있었나? 이상하네. 일단은 뭐 한번 가보죠. 뭐 이상한데? 이렇게 위에 있네? 어... 구암동 위에네. 여기 콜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예, 열두 시 십오 분입니다. 평창동 왔고요. 조용하네요. 좋네요. 버스가 없네요. 버스가 없고 좀 고민이 되는데요. 일단은 조금 아래편으로 일단은 내려가야 될 것 같고요. 뭐 걸어서 가든지 여기는 킥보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근방에는 콜이 너무 없어서 거리가 그래도 뭐 이, 삼 킬로미터, 삼, 사 킬로미터 돼야 뭐 제가 뭐 택시를 타고 가든가 하는데 뭐 생각보다 가, 많이 타고 가야 되니까 이거 만, 만, 만 원 넘어가니까 쉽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방향성을 잡아보고 다시 뵙겠습니다. 예, 열두 시 반입니다.
경복궁역으로 택시 타고 내려왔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시간을 더 벌 수는 없어가지고 아깝지만은 여기까지는 와야 될 것 같아서 네, 한번 와봤고요. 어, 예, 여기에서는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근처에서는 콜이 다 뜨니까 여기에서부터 광화문 쪽 내려가면서 콜을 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비 구천육백 원 나왔네요. 삼만 이천 주고 왔는데 돈이 아깝다. 일단은 다음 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단가가 안 좋긴 한데 제가 신사동 쪽으로 내려가려고 하다가 버스 기다리고 있다가 가산 가는 콜이 떠가지고 일단 잡았고요. 신사 내려, 내려가면은 뭐 더 좋은 콜이 있을 수는 있겠는데 뭐 내려가는 시간도 있고 또 가다가 잡힐 수 있다는 보장도 없고 그러니까 잡힐 때 일단 잡아보고 일단 남쪽으로 내려가야죠. 두 시 전에 들어가야 되는데 되는 만큼 하고 또 체력을 좀 아껴서 내일 활동을 해야 되니까 여기까지 해보고요. 이번 콜 완료해보고 거기서 또 상황을 보겠습니다. 가디니까 콜이 있을 수도 있죠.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한번 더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예, 두 시 십사 분이고요. 아, 지금 가산에 있습니다. 아까 앞에 콜 완료를 거의 한 열두 시 사십 분, 한 시 사십 분쯤 했고요. 콜 완료하고 어디로 갈까 하다가 이제 마리오 아울렛 근처여서 여기 근처에서 컵라면 하나 좀 먹으면서 잠깐 기다려보자 싶어가지고 좀 그렇게 기다려보고 있는 가운데 네, 호계동 콜이 연달아 한 세 개가 떴습니다. 뭐 개중에 뭐 단가도 나쁘지 않고요. 지금 수익은 이만 팔천 원 정도 되고요. 운행 시간도 한 이십이 분에서 오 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착지도 집이랑 매우 가깝고 집에서 걸어서 뭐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 정도 되고요. 지금 막 먹기 시작했는데 콜이 잡혀가지고 법인 콜이다 보니까 그래도 좀 시간을 벌면서 먹었습니다. 뱃속에 다 집어넣고 왔습니다. 이번 콜이 마지막이 될 것 같고요. 이번 콜 마무리하고 도착해서 마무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예, 두 시 오십 분이고요. 마지막 아홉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예, 세 시쯤 됐고요. 어, 오늘 콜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홉 콜 타고 어, 집에 왔고요. 오늘 뭐 네 시 좀 넘, 넘게 나와서 탁송 하나 타고 연달아 대리도 두 개 타고 이렇게 해서 좀 분위기 좋게 시작을 했는데 초월, 네, 초월 가면서 좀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초월에서 처음에 뭐 문정 가는 그런 콜들 잡을 수 있었고, 그다음에 광주 터미널 쪽 떨어지자마자 청담 잡을 수 있었고 거여역 잡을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뭐 한 삼십 분간에 잡을 수 있었던 건데 그것들을 못 잡으면서 그러면서 국수를 먹기 시작했죠. 네, 국수를 먹기 시작했고 사당 오는 콜을 잡았는데 그 송파 쪽 넘어가는 콜을 하나라도 잡았으면은 어, 좀 더 달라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오늘 거기에다가 평창동까지 갔다 왔으니까 뭐 택시비도 쓰고 버스도 없고 뭐 그런 상황이 됐죠. 그래도 뭐 어떻게 꾸역꾸역 집까지는 왔습니다만은 어, 좀 그런 출혈이 심했고 좀 길거리 길바닥에 버리는 시간이 좀 꽤 많았다. 그래서 좀 아쉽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매출은 이십구만 구천 원이고 수익은 이십삼만 구천이백 원 뭐 이렇게 나왔는데 뭐 그렇게 택시비 쓰고 뭐 이런 것들 저런 것들 포함하면은 좀 이십만 원 초반이겠죠. 거의 열한 시간 넘게 한 거 치고는 그렇게 좋은 성적은 아닌데 내일이나 내일 모레는 조금 더 잘 타가지고 같은 실수를 좀 반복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순간적인 상황 판단력이 참 중요한데 그게 쉽지 않네요. 아무튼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